독이 되는 친구 유형 10가지.
내 주변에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많을까? 우리는 누구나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을 것이다. 사람 사이의 관계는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지만 때로는 가까운 사람일수록 우리에게 큰 상처가 되기도 한다. 관계가 깊을수록 서로에게 미치는 영향력도 커지기 때문이다. 그 중에서도 소위 독이 되는 친구, 곧 우리가 만나면 만날수록 에너지가 소진되고 정신적으로 피폐해지는 유형의 사람들은 특별히 주의가 필요하다.
대인은 아이디어를 논하고 보통 사람은 사건을 논하며 소인배는 사람을 헐뜯는다. 실제로 어떤 사람들은 주변인의 이야기를 부정적으로 퍼뜨리면서 자신은 한 단계 위에 있다고 착각한다. 또한 가만히 보면 이들은 우리의 삶에 결코 긍정적 영향력을 주지 못하고 대신 시간과 에너지만 빼앗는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유형들이 있을까? 여기서는 총 10가지 유형으로 살펴보고자 한다.
자신에게만 자에만 몰두하는 유형. 자기중심적인 친구는 관계를 나 혼자 쇼를 하는 무대로 만든다. 이들은 주변 사람들의 감정 상태나 관심사에 무신경하고 늘 자기 이야기에만 몰두한다. 함께 있어도 마치 혼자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정작 자신이 필요한 순간에는 연락이 닿지도 않고 우리의 이야기는 끼어들 틈이 없는 경우가 흔하다. 내가 존중받지 못한다는 느낌이 쌓이고 점차 관계 자체가 무가치하게 여겨질 수 있다. 대화 방식, 만남 패턴을 유심히 살펴보자. 항상 본인 이야기만 하고 갑자기 사라지는 유형이라면 그 관계를 계속 유지할 가치가 있는지 냉정히 따져볼 필요가 있다.
2. 질투하는 유형. 다섯 번째 유형은 다른 사람의 성공, 행복을 결코 순수하게 바라보지 못하는 유형이다. 언제나 주변을 시샘하는 눈으로 본다. 누군가가 기쁨을 누리면 그 옆에서 괜히 헐뜯거나 은근히 평가절하를 하기도 한다. 결국 이들은 본인 스스로도 만족을 누리지 못하고 상대방의 성취 또한 낮춰보려 든다. 성취감과 기쁨을 누리는 순간에도 이들의 태도 때문에 마음이 불편해진다. 스스로도 내 가치를 의심하게 되거나 성취한 걸 굳이 숨기게 되는 악순환이 생긴다. 이런 친구와는 성과나 계획을 공유하는 것을 자제하는 것이 좋다. 혹은 네가 함께 기뻐해주면 좋겠어 라는 뜻을 명확히 전해보고 그래도 태도가 개선되지 않으면 거리 조절을 해야 한다.
3. 뒤에서 사람을 조종하는 유형. 표면적으로는 우정이라는 얼굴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우리의 시간을 빼앗고 감정을 이용하는 사람들이다. 이들은 상대방의 성향, 취향, 약점을 잘 파악하고 교묘하게 그것을 활용하여 자신의 이익을 취한다. 그 결과 우리는 늘 뭔가를 베풀고도 감사나 보답을 받지 못하고 되레 피곤함과 허탈감을 느끼게 된다. 우리가 주는 도움이나 조언이 진심으로 존중되지 않는다. 반면 우리는 베푼 만큼의 애정과 지지를 받지 못해 상실감을 느낀다. 공정한 주고받음이 없는 관계 또는 뭔가 꼬여있다고 느껴지는 관계라면 스스로 그 관계의 패턴을 재점검해야 한다. 나는 늘 주기만 하는가? 상대방은 늘 요구만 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져보자.
4. 늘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는 유형. 앞선 유형들 외에도 대화를 나누다 보면 언제나 비관적인 의견만 내놓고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에 대해서도 그건 안 돼 라고 단정짓는 이들이 있다. 이런 유형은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쓰지는 않고 무조건 안 된다, 힘들다라는 말로 분위기를 무겁게 만든다. 부정적인 말 한마디가 우리에게 미치는 악영향은 크다. 꿈과 의욕을 가지고 무언가를 시도하려 할 때 이들의 냉소적 태도와 비아냥은 커다란 장애물이 될 수 있다. 물론 누구나 때때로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고 표현할 수 있다. 하지만 상습적인 부정은 우리의 정신 건강을 심각하게 해친다. 적절한 경계와 대화 주제의 전환이 필수적이다.
무례하거나 경계를 침범하는 유형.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경계다. 예를 들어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지켜야 할 선이 있다. 그런데 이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아무 때나 연락하거나 사적인 정보나 돈, 시간을 지나치게 요구하는 유형이 있다. 우리에게 편안함이나 안정을 줄 수 없는 관계는 결국 스트레스의 온상이 된다. 상대방이 도를 넘어서도 친구니까라며 참는 행위가 계속되다 보면 오히려 우리가 감당해야 할 부담감이 커진다. 거절이 필요한 순간에는 단호히 아니요 라고 말해보자. 경계를 짓는 일은 결코 이기적인 행위가 아니다. 그것은 건강한 인간관계를 위한 최소한의 장치다.
6. 필요할 때만 찾는 이용형 친구. 이 유형은 우리의 자원이 필요할 때만 연락해오는 케이스다. 예컨대 과제를 도와달라, 취업 정보를 주라, 돈을 빌려달라 등등. 평소에는 무소식이다가도 막상 본인에게 무언가 필요하면 갑자기 다정하게 대한다. 표면상으로는 우정이나 친밀감을 내세우지만 끝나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 소식이 뚝 끊긴다. 이런 관계는 결국 주고받음의 균형이 맞지 않는다. 우리는 언제 이 사람이 나를 다시 필요로 할까 하는 불편한 예감에 시달린다. 자신에게만 득이 될 때 찾아오는 행위를 반복하는지 관찰해보자. 만일 그렇다면 다음에는 가볍게 거절해보는 연습이 필요하다. 지속적으로 이용만 당하고 나면 남는 것은 허탈감과 배신감뿐이다.
7. 피해주는 행동을 우회적으로 표현하는 유형. 마지막으로 노골적으로 싸움을 걸거나 막말을 하진 않지만 수동적 공격성을 통해 타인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이 있다. 예를 들어 겉으로는 응 그래 괜찮아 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말끝마다 비아냥과 빈정거림을 숨기지 않는다. 혹은 우정이라는 명목 아래 기분 나쁜 농담을 서슴없이 던지기도 한다. 상대방이 문제를 직설적으로 표현하지 않으니 우리는 계속 심리적 불편함을 감지하면서도 뚜렷하게 뭐라 지적하기가 어렵다. 갈등이 은밀히 쌓여간다. 문제가 되는 대화나 태도가 반복된다면 직접 물어볼 필요가 있다. 지금 너의 말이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것 같아. 무슨 의도로 말한 거니? 라고요. 상대방이 피하면 그 관계를 이어갈지 고민해야 한다.
8. 소문을 좋아하는 유형. 가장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독이 되는 사람은 바로 소문과 뒷말을 즐기는 유형이다. 이들은 늘 남의 사생활, 불행 혹은 실수거리를 화제로 삼고 그 이야기를 퍼뜨리며 묘한 쾌감을 얻는다. 겉으로는 우스갯소리처럼 보여도 그 소문의 화살이 나를 향할 때가 되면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게 된다. 무엇보다도 다른 사람의 잘못이나 불운을 이야기하는 것이 재미가 되는 순간 우리는 인간관계의 가장 어두운 면을 마주하게 된다. 상대의 부정적 습관은 결국 우리를 피로하게 만든다. 남 얘기로 소일하는 가운데 정작 건설적이거나 생산적인 대화, 서로의 성장을 위한 토론은 사라진다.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고 대화의 화제를 바꾸거나 거리를 두자. 그 시간에 긍정적인 것에 관심을 두고 배우라는 조언처럼 소문을 듣고 싶지 않다는 의사표시를 은근하게라도 내비치는 것이 좋다.
9. 신경질적인 유형. 두 번째 유형은 감정을 스스로 조절하지 못하고 그 화살을 타인에게 쏟아붓는 사람들이다. 이들은 화가 나면 거침없이 막말을 하고 때로는 그 이유를 주변인에게서 찾으려 한다. 문제는 그런 태도가 반복되다 보면 상대는 이 사람을 이해해줘야 하나? 라는 죄책감과 동정심 사이에서 스스로를 소진하게 된다는 것이다. 문제점. 감정을 해소하기 위해 우리를 소모품처럼 대하는 경우가 많다. 우리는 계속해서 타인의 화풀이 대상이 된다. 대처법. 필요 이상으로 감정을 받아주지 말자. 그들이 느끼는 불안과 분노를 모두 떠안으려고 하면 한없이 지쳐버린다. 상호 존중이 깨졌다고 느껴질 땐 단호히 선을 긋는 게 상책이다.
10. 피해자 유형. 처음에는 이들의 사연에 공감하게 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언제나 주기만 하는 관계로 전락하는 경우다. 피해자 유형은 본인에게 일어나는 모든 불운과 문제를 타인 혹은 외부 환경 탓으로 돌리며 책임에서 벗어나려 한다. 문제 해결을 위한 노력보다는 불쌍한 나를 연기함으로써 주변 사람들의 동정심과 도움을 이끌어내는 것이다. 문제점. 주변 사람도 점차 정서적 심리적으로 지치게 된다. 이들은 한번 도움을 받으면 다음에도 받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기 쉽다. 대처법. 진짜 도움이 필요한 순간과 억지 피해자 역할을 구분해야 한다. 계속해서 자기 연민에 빠져있는 모습이 반복된다면 일단 거리를 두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도록 유도해야 한다.
진짜 친구란 무엇인가? 이렇게 독이 되는 친구 유형 10가지를 살펴보았다. 정리해보면 이들의 공통점은 우리의 에너지를 빼앗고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준다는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친구들과 계속 지내는 이유는 오랜 습관이거나 외로움 혹은 죄책감일 수도 있다. 그러나 명심해야 할 사실이 있다. 데일 카네기는 인간관계론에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존중할 때 비로소 다른 이들에게도 진정한 가치를 전할 수 있다고 말했다. 독이 되는 관계에 매달린다고 해서 인생이 풍요로워지지는 않는다.
마크 트웨인은 사람은 성공할 때보다 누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느냐에 따라 더 큰 차이를 느끼곤 한다 라는 요지의 말을 한 바 있다. 우리 인생의 소중한 시간은 한정적이고 그 시간을 누구와 어떻게 보내느냐가 우리의 행복과 성장을 결정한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만약 위에서 언급한 유형 중 한 명 혹은 그 이상의 유형을 연상하게 하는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그 관계가 과연 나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진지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다.
진정한 친구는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서로의 성장을 도모한다. 함께 있을 때 마음이 편안하고 동기부여가 되고 힘들 때 도와주거나 조언을 구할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친구다. 반면 독이 되는 친구와의 관계를 용기 내어 정리하거나 거리를 두는 일은 결코 비겁한 행동이 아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선택일 수 있다. 결국 사람에 대한 평가는 단순히 좋다, 나쁘다로 나눌 수 없다. 누구에게나 장단점이 있고 각자 처한 환경과 상황이 다르기 때문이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불쾌감과 스트레스를 지속적으로 느끼는 관계는 건강하지 않다는 점이다. 그리고 그 관계가 독이 되는 방향으로만 흘러간다면 우리가 내릴 수 있는 최선의 결정은 심리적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다.